12월 2021년 12월 경자월 사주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대설이 이제 12월 7일 6시 오전 6시 27분부터 대설로 들어갑니다. 경자월로 들어가요. 그래서 신축년 경자월 그날 12월 7일 양력 12월 7일 음력 11월 4일 신축일이에요. 그래서 기축일이에요. 신축년 경자월 기축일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무진시부터 이게 대설 경자월로 들어갑니다. 월주가 바뀌어요. 사주학적으로. 이날 사주를 이제 볼 것 같으면은 이 기토일간인데 자월에 겨울에 태어났죠. 이 기토는 작은 평야 흙이에요. 토가 물이 강한 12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재물입니다. 재물. 그리고 기토일간에 봐서는 이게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자축 합이 육합이 되어 있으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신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날은 굉장히 일진이 좋아요. 그래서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이런 일진입니다. 그리고 상관이 생재가 되어가지고 뭐 이런 재물이 되기를 하고 타향에서 출세할 수 있는 이런 사주가 됩니다. 그리고 식신비견이 있으니까 연주 조상자리에 식신비견이 있으니까 부잣집 양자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연주에 조상자리에 식신이 있으면은 부잣집 양자가 될 수 있고 경제적인 재능이 있거나 타인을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뭐 이런 조상자리에 천간의 식신, 지지의 비견이 있으면 부잣집 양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뭐 돈을 잘 벌 수가 있는 사주가 돼요. 그 타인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근데 이날이 비견이 뭐야? 그러면 내 형제간이 사망할 수 있는 일진이에요. 이 그 대설 12월 7일 날에 사망할 수 있는 일진이고, 어쨌든 간에 뭐 본인도 약하지가 않고 재물이 많은 이런 그런 대설입니다. 경자월 운세고. 그리고 이제 뭐 일간별로 이날 운세를 볼 것 같으면 뭐 먼저 갑목일주, 목일주 분들입니다. 갑목일주는 일단 경금은 편관이고 정인이 됩니다. 그래서 뭐 신앙해지는 거죠. 그래서 뭐 편관 정인이니까 갑목일주 분들은 자기를 중심으로 큰 일을 하고 큰 세력을 만드는 일진이 되고, 대운이 만약에 갑목일주 분들이 대운이 하운이 와 있다 하면 이 달이 굉장히 중요한 신약사주에서는 굉장히 대길한 경자월이 됩니다. 그리고 을목일주는 굉장히 좋죠. 정관 편인인데 뭐 신앙하고 뭐 이런 뭐 관록이 있으니까 괜찮다. 그리고 목일주 분들은 신약한 사주는 경자월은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신강하면 안 좋아요. 더 신강해지니까. 그래도 뭐 재성이 많다. 죄다 신약인 분들은 경자월에 굉장히 대기를 하다. 그리고 뭐 경자월 자체는 도화성입니다. 도화. 그래서 뭐 금수쌍청이 돼서 이런 예술, 음악, 무용, 배우, 가수 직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대길한 경자월이에요. 이 상관이 되니까. 근데 뭐 조금 이 경자월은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강한 이런 달이 될 수 있고, 뭐는 섹스 관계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예술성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는 섹스 스캔들이 많이 일어나는 이런 경자월이 되겠습니다. 자축 합도 되고 이런 그 합이 되는 거예요. 많이 이제 합이 된다 이런 운세고. 그리고 이제 하일생 분들이 대기를 합니다. 이 이제 병화일생은 편재가 되고 큰 재물이 되고 정관이 됩니다. 그래서 하일생이 대기를 하다. 굉장히 재물이 되고 관록도 대기를 하고, 정화일주 분들은 병화일주는 큰 재물이 오고 정화일주 분들은 정재고 편관이 되죠. 그래서 정화일주 분들은 관록, 하일생은 재물과 관록이 되기를 하다. 굉장히 신강 여름에 태어난 하일생은 신앙사주에서는 경자월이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토일생 분도 무토는 이제 식신 정재가 되죠. 그래서 식신 생재가 되면서 운세가 대기를 하다. 그리고 기토일생이 굉장히 좋아요. 상관 편재성이 되죠. 그래서 뭐 천을귀인이고 이렇고 이런 운세고 이래가지고 상관 생재가 돼서 재물이 되기를 합니다. 토일생 분들이 재물이 돼, 신간 신약을 떠나서 무토 기토 일생 분들이 재물이 되기를 하고, 금일생은 뭐 그 비견 비급 뭐 식상운이니까 뭐 학계나 교육계 계통, 먹을 복이 많고 이런 그 뭐 학자, 교사 이런 뭐 학문성으로 금일생은 출세할 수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뭐 여름에 태어난 금일생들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수일생은 뭐 운세가 신약한 분들은 굉장히 대기를 해요. 임수나 계수생은 임수일간은 양인입니다. 양인. 그래서 조금 뭐 대장부 스타일로 가고 여장부고 내심은 좀 무자비한 성격이 있다. 가정이 좀 적막할 수가 있어요. 홍염살이니까 좀 인기는 있겠습니다. 임수일간. 계수일간은 정인 비견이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신약한 사주, 수일간들은 신약한 사주에서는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운세인데 경자일생은 무토, 토일주, 하일생이 이제 경자월에 겨울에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재물도 있고 관록도 있는 운세죠. 그리고 이제 윤석열 그 후보 사주를 이제 보겠습니다. 경진 계강 일주인데 경자 뭐 같은 경금이 오는 거죠. 그래서 비견과 상관이요. 윤석열 후보가 뭐 경자연에 무자월에 경진일에 계미신데 경진은 신자진 수국되면서 상관 삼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뭐 이런 굉장히 이제 학자나 교사, 교수가 교수 스타일로 이제 12월달 운세인데 장성살이니까 문무겸비하고 높은 배서로 오르고 관계에 출입할 수 있는 그런 운세예요. 근데 대운이 뭐 하대운, 목화 갑오 대운이니까 하가 도와 있으니까 겨울에도 그냥 조후가 되어서 무사히 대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뭐 계모연에 뭐 자월인데 무자월인가 뭐 자월에 을유일이에요. 그리고 뭐 개미시라고 미시라 하던데 미시가 되면 사주고 좋은 사주예요. 자수가 편인이에요. 경자월은 정간 편인입니다. 그래서 뭐 사주가 자월에 을목이 자월에 태어나서 사주도 물이 많아요. 굉장히 차가운데 불이 도와야 돼. 대운이 불이 도와 있어요 지금. 그래서 굉장히 좋은 운세인데 일단은 그 이재명 후보는 물이 도우면 좋지가 않는 사주예요. 그냥 편인이 도우면 좋지가 않는데 일단 경금은 정관이니까 명예와 권위가 있어도 자수가 도화가 됩니다. 이 도화가 을목에서는 병이에요. 병, 12운성이 병인데 병은 보통이에요. 그 걸록 제왕이나 장성이 돼요. 돼야 됩니다. 그래 좋은 도화인데 일단은 도화가 편인 도화고 이래서 말을 해먹고 사는 사주, 이달에 말을 더 많이 합니다. 말을 하면서 이제 편인이 또 도우니까 운세는 금수가 도우니까 사주가 물이 많은 사주인데 목화가 도와야 좀, 하토가 도와야 좋은 사주예요. 이재명 후보는. 수가 도우면 안 좋아요. 그리고 겨울에 항상 안 좋다. 시력이 나쁜 분은 겨울이 안 좋은 거예요, 원래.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관상학적으로 겨울도 괜찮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겨울이 오면 그냥 최악이에요. 내년 운세도 물이 또 오잖아요. 큰 바다. 이민, 그게 을목에서는 정인 겁재입니다. 그러면 친구나 형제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지 못해요. 나무가 강한데 또 나무하고 물이 도우니까 내년 운세가 안 좋아. 대운은 화가 필요한데 화가 도와서 좋은은 되어도 식신상관이에요. 그러면 크게 관록은 좋은 운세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경자월도 겨울에는 여러 가지 도화달이니까 섹스 스캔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김혜경 여사님 사주는 병신 일주예요. 병자 일주더라고. 이게 도화입니다. 자가 또 도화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부부가 섹스 스캔들이 일어날 수 있고, 김건희 그 여사님 운세는 병신일주예요. 그래서 편재 정관이 됩니다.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그래서 이 자수가 장성살이에요. 그래서 대운도 정관대운이고 이 정관 장성이니까 굉장히 이 대운에 얼굴이 더 미인이 되고 높은 벼슬에 오르고 권위와 명예가 대기하는 운세예요. 큰 재물도 들어오고. 그래 경자월에 굉장히 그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김건희 여사님은. 그래서 굉장히 그 윤석열 후보가 앞서 나가고 김건희 여사 덕분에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이 도화살 대운이니까 이 이재명 후보 부부 김혜경 여사님까지 다 도화예요. 그래서 굉장히 운세가 안 좋을 겁니다.
그래서 경자년 운세는 약간 그 예술성이 있는 운세고 가수 이런 그 운세예요. 그래서 노래를 많이 할 가능성이 있고 12월에는 양력 12월입니다. 그래서 뭐 섹스 이런 일들도 많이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될 수 있으면은 그 이제 따뜻하게 되고 자수는 물이니까 이게 이제 차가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빨간색 계통이 대기를 하고 숫자는 27, 뭐 노란색도 괜찮아. 05, 빨간색, 노란색 이게 굉장히 좋은 숫자고 운세예요. 그런 남양집 남쪽이 대기를 하고 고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경자월은 그런 운세입니다. 경자년 운세를 알아봤습니다.